자, 저기가 회남재. 저기를 넘어서 청학동으로 오늘 올라갑니다. 여기는 악양면에서 2013년 5월 12일 일요일 6명의 라이더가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는 회남재를 넘어 청학동 삼성궁 묵계초등학교 있는 데서 점심을 먹고 하동댐에서 다시 이쪽 악양면으로 넘어올 예정입니다. 코스 거리는 55km, 중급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여기는 중기마을. 자, 저기 보이는 게 회남재. 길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옵니다. 여기는 형제봉 능선. 정면에 보이는 것은 형제봉에서 이어나오는 형제봉 능선입니다. 아, 저 계곡에서부터 이제 우측 이쪽 길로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밑에서 왔을 때는 6.5부 능선. 지금 가는 코스는 예전 10년 전에, 뭐 10년 전까지는 아니지만 6년 전까지만 비포장 도로였어요. 청학동을 넘어가는 회남재 비포장 도로를 지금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길은 좀 좋습니다. 여기는 회남재입니다. 여기는 묵계초등학교로 바로 내려가는 3.2km 다운힐 직선 임도. 여기는 삼성궁 코스. 삼성궁 청학동 6km, 묵계초등학교 4km, 악양면 11km.
자, 회남재
아따, 4년 동안 바지 벗고 오줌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 이쪽이 이제
필이 700m, 700m.
지리산 정상에서 등산을 해보면 요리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요리로 내려와. 우리 올라가거든요.
740m 고개다.
그 옛날에는 뭐 그냥
한국전쟁 전후 빨치산의 주요 이동 통로, 토벌작전, 아픔이 간직한 곳, 뛰어난 풍광. 지금은 트레킹에 사랑을 받는 곳. 저기가 섬진강, 악양면, 평촌 땅. 삼성궁까지 1km 남았습니다. 비포장 끝나고 이제 다시 포장도로가 시작됐습니다. 자, 삼성궁 도착을 했습니다. 아, 세상에 너무 쪄들은 것 같아. 이 무엇이야? 여기는 청학동 묵계저수지에서 지금 숭어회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안 봅니까? 무조건 완전
다 했습니까? 아, 기름.
동댐 심담마을에서 똥골로 들어가면은 이제 차참판집으로 넘어갈 수 있는 임도길로 들어갑니다. 가봅시다. 아, 니 다닐 때 학교였다고? 아, 여우의 분교가?
인교 신고 인교.
아, 욕났네, 욕났어! 용 돌아왔다!
완전 영락지지.
야, 지금쯤, 지금, 어? 쟁기 끌고 지금 어디 가서 지금, 야, 오늘 좀 일 좀 해야 되는데 이러고 또 나왔을 낀데. 아, 오늘 자전거로 바꿨네. 쟁기에서 자전거로. 야, 말 되네.
요 노래 옛날에.
저기 지금 깃발 달려있는 마을 회관이 예전에 청암님이 본가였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은행나무가 청암님이 어릴 때 심었던 거고, 여기가 심답마을. 야, 여기서 청암님의 태생지를 만나네. 여기가 바람소랍니다. 예전에는 아주 깊었답니다. 오늘 50년 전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때 학교는 지금 가축을 키우는 농장으로 바뀌었고, 분교는 청암님은 지금 52살이 돼서 고향 땅에 와서 지금 자전거를 타고 페달을 돌리고 있네. 그러면 뭘 돌려야 되지? 쟁기를 돌려야 되나? 야, 잘 왔다 오늘. 산운동아님 진짜 잘 왔다. 예?
그때 나는 그 집사람하고 오면서 솔직히 시간이 쫓겨가지고 굉장히 설명도 못 하고 그냥 훅 지나고 했거든.
어필이 좀 세네요.
세더라 이게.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잠깐만 시간 내리라. 아이고 죽겠다.
자, 저기가 넘어가면 악양 땅입니다. 악양 땅.
저 서쪽 편에, 저기 서쪽 편에 있는 저기 하늘에 구름다리도 만들어. 저게 형제봉 활공장, 저희 꼭대기까지 임도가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능선이 타고 지리산으로 들어갑니다. 청학동. 그러니까 세석으로 이어집니다. 저 건너편이 이제 청학동이고, 저희가 회남재. 저희들은 농운골에서 이렇게 넘어옵니다. 오늘 라이딩은 이렇게 해서 55km, 종착지까지는 한 3km 남았습니다.